Let the first sound you hear be a beating heart, it's beating bright, it's beating bold. 'Cause when your eyes come to me, I'm humbled constantly, a supernova in sight.
쌓였던 피곤함에 금방이면 잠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잘 수가 없었다. 딱히 정해진 걱정이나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었다. 그저 꼬리를 무는 막연한 생각과 걱정에 허덕였던 것 같다. 약국에 가서 수면제를 샀다. 그러다 문득 눈물이 흘렀다. 이토록 외롭고 힘든 밤을 보내고 있는 나인데 밤새 옆에서 누군가 나를 토닥여주고 지켜줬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밤인데 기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생각에 슬펐다. 연락처를 뒤져보다 끝내 연락할 사람을 찾지 못했다. 차라리 낯선 타인이라면 맘 편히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었을까?
수면제가 필요했던 게 아니라 그저 따스한 너의 품과 눈빛과 토닥임과 나를 걱정하는 시선과 나에게 집중해주는 그 정성이 필요했던 걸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수면제에 의존하며 잠 못 드는 내 마음을 끝내 안아주지 못했다. 그랬던 나라서 너를 지나치지 못하겠다. 내가 그토록 간절히 찾았던 그것. 하지만 그것이 없어 무너졌던 지난 시간을 생각하며 나는 모든 내일에 대한 걱정과 일정과 잠을 자지 못한 피곤함과 내일 하루가 피곤해지진 않을까 하는 예민함과 내가 간절했을 땐 그 누구도 안아주지 않았었는데 하는 차가운 생각들과 모든 상념과 잡념들까지도 모두 고이 덮어둔 채 너에게로 향한다. 그저 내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너의 잠 못 드는 밤을 위해 내가 너에게로 향했다는 마음 자체가 너에겐 그 어떤 수면제보다도 효과가 클 거라 믿으며 너는 부디 네 마음을 뒤로 한 채 억지로 잠에 들기보다 마음까지 끌어안겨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얼굴에 미소를 띄운 채 새근새근 오랜만에 깊은 잠에 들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그 수면제가 내가 되기를 부디 바라며 너의 이 밤이 소중하기를 하고 간절히 소원하며.
결국은 털어놓을 수 없어서 아픈 것. 이야기할 사람은 많지만 만날 사람도 연락할 사람도 많지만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이 만나고 싶은 사람이 내 모든 걱정거리와 아픔을 털어놓은 채 기대고 싶은 사람이 없어서 아픈 것. 할 수는 있지만 하고 싶지 않다는 건. 그래서 참 외롭고 슬픈 일.
Is to be kind, have courage, treat yourself with dignity. Walk tall, speak sweetly, be brave enough to leave. It's when you're caught in the darkness that comes over me. Remember, yours is a light, and the darkness cannot be. That yours is a light, and the darkness cannot be. And as you fall into stars, find your place among the orchards. Know you're perfect as you are.